필수유형 삼백이십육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필수유형 삼백이십육. 야, 근데 니네는 왜 풀어오라고 이렇게 해도 안 풀어오냐? 진짜 게으른 거 알고 있니? 어?
저 봤어요. 사 번, 사 번 프린트는 조금 봤어요.
어? 사 번 프린트 조금, 조금 한 문제 풀고 지금 조금 봤어야 하는 거 아니야? 어?
아, 근데 두 번째 문제 풀다가 포기했어요.
<laughs> 그거 봐요. 정확히 그런 건 봤다고 하지 마. 에이, 어디서 페이크야. 어? 사기꾼 아니야? 음. F prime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가부터 한번 봅시다. 이거 교과서에 있다. 일일학습 프린트 영상에도 있어요. 참고하세요. 연습할 사람은 그거 영상 찾아서 다시 가봐. 그 정도 수고는 할 수 있잖아. 이거 시험에 나올 확률이 되게 큰데. 시험에 나올 확률 크다고 했는데 나왔어. 근데 못 풀었어. 니네 탓이야. 알지? 자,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데 힌트 가나를 줬어요. 여기서 되게 중요한 힌트가 있는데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어. 이게 결정적인 힌트예요. 그러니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런 함수라는 거야. 이해되세요? 자, 요런 문제는 자, f prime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얘기는 에프엑스를 구하면 끝나는 거지. 미분해서 마일 넣으면 되니까. 맞아요? 근데 무한대로 가는 식과 상수로 가는 식 항상 이거 두 개 한 세트로 줘. 그럼 무조건 얘, 문, 얘 먼저 보세요. 자, x가 무한대로 가. 극한값 마삼 나왔어요. 무한대분의 무한대죠? 맨날 그래 이거. 그러면 마삼이 나오기 위해서 자, 에프엑스라는 이런 수렴하는 값이 나오려면 밑에가 몇 차식이야? 이 차식이면 위에도 몇 차식 와야 돼? 이 차예요. 차수가 다르면 이렇게 값이 나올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 차인데 얼마로 시작하는 이 차여야 되냐? 마삼이 나오려면 마삼 엑스 제곱으로 시작하는 이 차가 나와야 된다고. 왜냐면 요 x제곱 앞에 일이니까 여기는 마삼 엑스 제곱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고. 그래야 마삼이 나온다고. 무한대 분의 무한대에서. 여기까지 인정? 아, 그러면 여기 이제 일 차 에이엑스 더하기 상수 b는 몰라. 이제 여, 이거는 요거까지 뿐이야. 요거만 알아내면 얘는 쓸모가 없어 이제. 나머지 에이비 구하는 건 여기서 나와요. 여기서. 오케이? 자, 근데 한번 볼게. x가 일로 가잖아요. 일로 가니까 뭐 해야 돼?
대입해봐야지, 대입. 맞아요? 아니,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라며. 대입해보자. x가 일로 가니까 어 일 빼기 일 분모 영이니까 자, 아까랑 똑같은 거야. 분모가 영으로 가면 뭐도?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잖아. 그래야 이렇게 마팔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니까? 그러면은 분자가 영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다 x에다 일 넣어보세요. 에프 일 마이너스 오는 얼마? 영이 나온다고. 따라서 에프 일 값은 오네 라는 게 하나 나오는 거야. 에프 일 값은 오네 이렇게. 맞아요? 에프 일 값은 오네. 아, 그러면 여기에서 식이 하나 뭐가 나오지? 어? 요거 때문에. 무슨 식이 하나 나와요? 첫 번째. 우리 에이비만 찾으면 되는 첫 번째. 에프 일. 여기다 일 넣어봐. 마삼 더하기 A 더하기 B. 이게 오라고, 오. 맞아요? 일 넣어서 오 나오네. 이 뜻이니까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? 팔. 되셨어요? 첫 번째 에이비 관련된 식 하나 나온 거야. 근데 여기서 식이 하나 모자르지. 야, 근데 요거 잘 보세요. 요 식. 내가 다시 한번 써볼게, 이거. 자, 봐라. limit x가 일로 가는데, 야, 요거 잘 봐. x 빼기 일분의. 야, 여기서 x가 일로 가는데 x 빼기 일. 여기서 뭐 냄새 나지 않냐? 어? 정우 발냄새 나는 거야? 뭔 냄새 안 나? 뭐야? 여기 위에 에프엑스 빼기, 잘 봐. 에프엑스 빼기 여기 오라고 돼 있죠?
네.
근데 에프 일이 아까 얼마라고 그랬지?
오.
오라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여기를 에프 일로 놔도 되죠? 와, 이거 뭐야? F prime 얼마냐? 일이잖아. 이게 마팔이네. 이렇게 하나씩을 준 거라고. 아, 요거 찾아내라고, 요거. 됐어요? 끝났어. 끝났어. 뭐? 이거 미분해보세요. 요거. 이거 미분한 게 F prime 아니야. F prime x는 마이너스 육 엑스, 그죠? 플러스 a인데 여기다 일 넣으면 마팔 나온다고. 마팔 나옴 얼마? 여기다 일 넣으면 마육 플러스 a. a 얼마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예요. 그럼 이거 끝났네. 두 번째 나왔네, b. 그죠? 그래서 b 얼마? a가 마이니까 넘어가면 십이 나오죠. 되셨어요? 음. 에이비 구하자는 건 아니지. F prime 얼마 구하래? 마일 구하래. 그러면 F prime 마일이면 여기서 끝나긴 한 거지.
여기다 얼마 넣으면 돼? 마일 넣으면 되지 뭐. F prime 마일의 값은 미분한 거야, 마일. 마이육 마일 곱하면 육 플러스 a인데 a가 마인 걸 여기서 찾았잖아. 얼마? 답이 다, 사가 답이 되시는 거예요. 됐어요? 어? 비스꾸리한 거 극한 문제에서 많이 했어.